안녕하십니까. 신상학의 민주국민 5분 토크, 5분 토크로 잠시 말씀드릴까 합니다. 새누리당의 보수 혁신의 실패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복고일 새누리당 보수 혁신위원과 김문수 위원장을 보고 참으로 새누리당의 보수 혁신이 쉽지 않겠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번에 발표한 혁신안에 대하여 많은 새누리당 의원들이 반발을 사고 자리를 떴다고 합니다. 보니까 그들이 쉽게 받아들일 수 없는 내용들입니다. 여기에 김문수 위원장의 서투른 요리 솜씨를 보여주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내용을 보니 당장에 내년에 있을 국회의원 세비 동결, 그리고 국회 회의에 불출석하면 삭감을 한다. 출판 기념회를 전면 금지하고, 또 이렇게 체포 동의 요구서 72시간 후 자연 가결 및 체포 동의안 기명투표 전환, 중앙선관위 산하의 선거구 획정위원회 설치 등을 요구했는데요. <clears throat> 제가 보니까 제가 뭐 한 가지를 빠진 것 같은데, 아니군요. 예. <clears throat> 자, 그러면 김문수 위원장이 너무 자신감에 넘쳐 있었나 봅니다.
이런 내용들을 한 번에 쏟아 놓으면 당연히 거부 반응이 생기지요. 그런데 김문수 혁신위원장은 그대로 발표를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다들 새누리당 의원들이 좋다고 찬성할 것을 예상만 했지 이렇게 반대에 부딪힐 줄은 생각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생각을 가지게 된 것이 그의 평소 마음가짐이 아닌가 짐작해 봅니다. 첫째로 혁신안이 하향식 보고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나 하는 의구심이 들고요. 그런 것이 몸에 밴 위험, 권위주의가 나타났다고 보아집니다. 한마디로 혁신위원장이 김무성 대표의 체제 속의 벼슬, 완장을 찬 것으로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백을 가진 사람에게 서너 개를 달라고 하면 그들이 순순히 줄까요? 그러니 다들 말하기를 박민식 부산의 북강서갑 의원이죠. 결과물만 놓고 보면 액세서리 바꾸고 화장 바꾸는 정도 아니냐 라고 말을 했고, 김진태 지역구가 춘천이죠. 이 사람은 출판기념회에 문제가 있으면 그걸 손대야지 출판기념회 자체를 금지하는 건 위헌이 아닌가 라고 말을 했습니다. 김성태 서울 강서을 지역구, 이 사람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보수 혁신의 가치를 담지 못한 백화점식 인기 영합형 방안이다. 혁신위를 혁신해야 한다. 그러니까 혁신위원회를 혁신해야 한다라고 <laughs> 말을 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이 오늘 중앙일보에 기사화됐죠. 한 중진 의원은 혁신위원들을 향해서 세월호 사건 때문에 잠깐 국민이 화난 것인데 그걸 가지고 왜 요란을 떠느냐고 따졌다고 합니다. 이야, <laughs> 대단합니다. 여기서 이 중진 의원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이러한데 초선이나 재선 의원들은 어떻겠습니까? 보나마나이지요. 그야말로 그분들이 뭘 보고 배울지 의정 활동이 있어서 참 난감합니다. 김문수 혁신위원장은 이러한 것들을 간과했다고 봅니다. 의총 막바지에는 혁신위원들을 제외하곤 10명도 남아있지 않았고 결국 이날의 의총은 결론을 내리지 못한 채 끝났으며 김문수 위원장은 회의장을 나오면서 혁신은 기쁜 게 아니고 아픈 것이라는 데 공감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마음의 자세로 임했다는 것을 자백한 꼴이네요. 아니 이런 사람이 어떻게 대선에 나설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지난번 박근혜 대선 후보와 함께 대선에 출마하겠다고 대선 경선에 참여를 했죠. 야, 대단한 용기입니다. 예. 허참. 아니, 욕심이 난다고 대통령이나 수상 등의 최고 지도자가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의 사심을 명확히 보여주는 대목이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대권 주자 주요 당직 맡으면 안 된다. 김문수 위원장은 국가디자인연구소가 개최한 보수 대혁신 토론회에서 앞으로는 대통령에 출마할 사람은 주요 당직을 맡으면 안 된다고 주장하고 지금은 당이 어떤 개인의 팬클럽 비슷하게 사당화돼 있다며 앞으로는 대통령에 출마할 사람은 주요 당직을 맡아선 안 되고 국회의원을 할 사람도 당협 위원장을 맡아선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이러한 내용들이 그대로 중앙일보의 기사가 되었는데요. 김문수 혁신위원장이 이 말을 왜 했다고 봅니까? 말 안 해도 아시겠지요? 당의 한 관계자는 보수 혁신위의 실패는 지도부의 치명타가 될 수도 있다며 보수 혁신위 활동 방향에 대해 심각하게 고민해 봐야 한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김무성 대표님은 사람을 잘못 쓰므로 당 지도부에 상처를 남기게 되었습니다. 참 안 됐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